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국제아동안전기구 세이프키즈 코리아의 허진 선생님이에요. 자, 여러분, 여러분은 평소에 손을 잘 씻고 있나요? 네? 손을 왜 씻어야 하냐고요? 자, 우리는 손을 왜 씻어야 할까요? 바로 우리 손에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과 바이러스가 있기 때문이에요. 자, 만약 우리가 손을 제때에 씻지 않는다면 한 시간이 지났을 때 육십사 마리, 두 시간이 지났을 때 사천구십육 마리, 세 시간이 지나면 무려 이십육만 마리의 세균이 우리 손에 생긴대요. 헉, 세상에, 너무 무섭죠? 자, 이런 세균과 바이러스는 우리를 아프게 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평소에 손을 아주 잘 씻어줘야 돼요. 그럼 선생님, 손을 어떻게 씻어야 되는데요? 손 씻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바로 흐르는 물에 비누로 삼십 초 이상 손을 씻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나 길게요? 자, 그래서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이 재미있게 손을 씻을 수 있게 노래를 준비했어요. 같이 들어볼까요?
First the water, then the soap. Scrub the tops and bottoms. Round each finger, get 'em clean. I can scrub them in between. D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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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Round each wrist, I give them several twists. Now they're as clean as they can be.
자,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. 평소에 손만 잘 씻어도 감염병의 칠십 퍼센트는 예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우리 모두 평소에 손을 잘 씻고 항상 건강합시다. 안녕!